저는 이 사람이 내란의 공범이 아니면 이런 일을 할 리 없다고 생각해요. 최상목 씨도 마찬가지고요.
한덕수와 최상목은 내란 공범이 확실합니다. 한덕수의 헌법 무시와 내란 대행을 유시민이 비판한 것인데요.
한덕수 씨의 오늘 행위는 헌법을 능멸하고 주권자인 국민을 농락한 행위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헌법재판관은 대통령, 국회가 세 사람씩 지명을 하고 그 대통령이 한 번 더 사법부를 거쳐서 대법원장이 세 사람을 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얘기는 정치적 정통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헌법에 그런 조항을 둔 거예요.
예.
국민이 직접 선출한 국회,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통령, 그리고 국민이 선출하지는 않았으나 독립성을 헌법과 법률에서 인정받고 있는 대법원, 이렇게 준 거거든요. 근데 지금 60일 후면 새로운 대통령이 뽑히게 돼 있는데 권한대행이 지금 이걸 한 거예요.
예.
저는 한덕수 씨를 제가 총리로 모시고 일을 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한 19년 전 너무너무 잘 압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내란의 공범이 아니면 이런 일을 할 리 없다고 생각해요. 최상목 씨도 마찬가지고요. 이 오늘 한덕수 씨의 이 행위는 내란의 정치적 종결은 6월 3일이 3일 날 될 수 있겠으나 법률적 종결을 하는 데까지는 무척 힘든 과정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거예요.
한덕수는 서울구치소에서 요양을 할 거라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